여자들이 미치는 스킨십은 분명히 따로 있어. 다른 유튜브 영상이나 뭐 연애 칼럼을 보면 여자들은 back hug를 좋아한다, 뭐 아니면 뭐 가벼운 입맞춤을 좋아한다, 그런 내용이 많아. 이미 호감이 나오는 상황에서는 뭐 앞 hug를 해도 좋고 어? 키스를 해도 좋은 건데, 초점이 이미 호감이 나오는 상태에서 하는 그런 스킨십에만 맞춰져 있다고. 우리가 원하는 건 호감이 없던 여자도 어떠한 그런 스킨십을 통해서 그 여자가 나한테 더 끌려오게 하고 싶은 거잖아. 그런 스킨십이 있을까 없을까? 영상을 오 분만 보면 해답을 알 수 있을 거야. 우리는 스킨십 또한 되게 전략적으로 잘해야 돼. 그래서 오늘은 여자들이 얘기해주지 않지만 여자들이 미치는 스킨십에 대해서 알아볼 거야. 자, 첫 번째는 권위 있는 스킨십이야. 그러니까 여자들이 키 큰 남자를 좋아하는 것과 연관이 있을 것 같아. 키 큰 남자는 자연스럽게 눈높이가 위에 가 있잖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여자가 아래에서 위를 쳐다보는 구도야. 그럼 사람은 어떻게 돼? 심리적으로 상대에게 권위를 느끼게 설계가 돼 있다고. 그래서 강연을 보통 단상 위에서 많이 하지. 어, 형이 위에서 내려오는 것도 같은 거야. 이 또한 자연스럽게 강연자의 권위를 보여주는 거야. 그러니까 초반에 권위가 드러나야만 사람은 집중을 하게 되거든. 어, 저 새끼가 무슨 말을 할까? 그러니까 이 스킨십 또한 그 집중도가 굉장히 중요하잖아. 그러니까 유튜브에 키스 잘하는 법 검색해서 혀로 알파벳을 써라와 같은 얘기 들을 시간에 어떻게 하면 상대방을 너에게 집중시킬지를 고민을 하라고. 그래서 이거를 적용을 해보자. 나보다 권위적이라고 생각이 되는 사람에게 받는 스킨십은 어떻게 되겠어? 당연히 좀 이득이라고 생각을 할 거고, 반대라면 손해라고 생각을 할 거야. 그러니까 스킨십을 할 때는 너희들의 눈높이를 항상 여자보다 좀 위에 가져다 놓을 수 있어야 된다고. 만약에 키스를 한다고 가정을 해보면 뭐 이렇게 정면보다는 살짝 위에서 아래로 들어간다고, 어? 덮쳐준다고 생각을 해줘야 돼. 그래야 여자가 더 섹시함과 안정감을 느끼고 그런 심리적 안정감이 생겨야 더 빠르게 흥분을 할 수가 있겠지. 뽀뽀를 할 때도 마찬가지야. 그럼 이렇게 정면에서 다가가는 볼뽀뽀는 뭐야? 약간 귀여운 느낌이잖아. 근데 좀 이마의 뽀뽀는 좀 더 그런 섹시한 느낌이 나지. 그런 것과 같다고. 알겠어? 두 번째는 가장 중요한 거야. 템포. 스킨십에서 가장 중요한 건 뭐야? 바로 그 여자랑 템포를 맞추는 거야. 난 아직도 기억나는 일화가 있어. 어, 좀 흑역사인데 이해를 돕기 위해 공개를 해줄게. 고등학교 때 그렇게 썸 타던 여자애가 있었어. 뭔가 키스가 해보고 싶은 거야. 형이 말했지. 이십삼 년간 모태솔로였다고.
그래서 버스 정류장 앞에서 이백 번 고민을 하다가 입술을 가까이 가져갔는데 여자애가 악 하고 소리를 지르는 거야. 그때부터 이게 트라우마로 남아서 이거 깨는데 정확히 오 년 걸렸다고. 그러니까 트라우마가 한번 자리를 잡으면 깨기가 쉽지 않으니까 미리 잘 배워야 돼. 나는 좀 키스여서 다행이었지. 어떤 수강생은 잭스의 트라우마가 생겨서 여자랑 숙박업소만 가면 꼬무룩이 돼서 고생하기도 했었다고. 물론 지금은 이제 완치를 시켜줬지. 우리가 예방 차원에서도 내 말을 잘 들어줘야 되는 거야. 자, 어쨌든간 우리는 스킨십을 할 때 여자가 얼마나 준비가 되었는지를 파악해야 되고, 그러기 위해서 차근차근 단계를 밟아 나가볼 필요가 있어. 처음에는 우선 여자랑 아이 컨택을 해보는 거야. 그러니까 얘기할 때뿐만 아니라 말은 하지 않고 가만히 있을 때도 어? 아이 컨택이 되는지를 우선 확인을 해봐. 이게 좀 확인이 됐다. 그럼 그때부터 이 손을 활용해 주는 거지. 그렇다고 막 무턱대고 더듬으면 부장님 소리 듣는 거야. 뭐 만약에 너네가 좀 잘해, 고수라면은 호감 신호를 좀 파악하자마자 당연하게 그냥 확 손을 잡고 있거나, 어? 왜 잡냐는 여자의 물음에 그냥 잡고 싶으니까 잡았다고 답할 수 있겠지만, 초보자는 이런 행동 하나하나에 두려움이 있기 때문에 항상 이 명분이라는 게 필요해. 또 여자의 쉴드가 강한 경우에도 명분이 필요하니까 이걸 좀 알아둬야 유용할 거야. 여자들은 대부분 자기 관리를 하는 경우가 많으니까 운동에 대한 주제를 던지면 자연스럽게 어? 공통, 만인 공통의 주제 다이어트 얘기로 이어질 거야. 이럴 때 좀 칭찬이지만 핀잔을 주듯이 너가 뺄 데가 어딨다고 하면서 어깨나 팔 같은 곳을 가볍게 꼬집는 거야. 또 다른 방법으로는 여자들이 많이 하는 그런 액세서리를 칭찬할 수 있어. 요새 뭐 이렇게 꽃무늬 반클리프 그런 거 있잖아. 어, 잘 어울린다 하면서 어, 살짝 터치해 볼 수도 있겠지. 이런 식으로 아이 컨택으로 시작을 해서 가볍게 팔이나 귀, 목 같은 곳을 터치해 볼 수가 있다고. 여자가 거부 반응이 없으면 자연스럽게 다음 단계로 넘어가 주면서 포인트는 내 손길에 익숙해지게 만드는 거야. 이렇게 낮은 것부터 순차적으로 올려가면 강하게 거부를 받을 일도 없고 더 이상 스킨십이 두렵지 않게 되는 거야. 자, 세 번째, 변칙. 모든 게임에는 이 전략이라는 게 있고 상대를 속이기도 하고 어? 허를 찌르기도 하면서 어떻게 이길 수 있게끔 운영을 하잖아. 여자와의 관계에서도 마찬가지야. 너무 뻔하게 흘러가면 스킨십 또한 이 재미가 떨어질 수밖에 없어. 그래서 뭐야, 센스 있는 여자친구들이 뭐 해줘? 어? 크리스마스 그런 특별한 날에 산타 복장 코스프레 옷 입어주면서 남자친구한테 변칙술 쓰잖아. 그래서 관계를 더욱더 끈적하게 이어가지. 여자와의 그런 스킨십 자체가 어려운 수준이라면 아까 설명을 한 것처럼 차근차근 올려가는 것부터 시작을 해줘야 돼. 어? 연습을 해줘야 되는 거고, 어느 정도 여자와의 스킨십이 자연스러워졌다면 그때부터 필요한 게 응용이지.
또 예를 들면은 뭐 서로 그렇게 친한 사이가 아닌데 그냥 다소 뜬금없는 타이밍에 너 향수 냄새 되게 좋다 하면서 목에 그냥 가까이 코를 갖다 대는 거야. 이렇게 하는 이유는 왜 해? 너의 행동 반경을 넓히기 위함이라고. 살짝 거부할 수도 있어, 처음엔. 근데 냄새라는 명분이 있기 때문에 얘가 이상한 표정 지으면 얘 왜 이래? 같이 표정 지어주면 돼. 오케이? 전혀 이상하지 않고 그 다음부터는 너가 가까이 다가가도 불편함이 덜할 거야. 덜 친한 사이여도 이런 스킨십 한 방에 친밀감이 확 올라가서 급속도로 친해지는 매개체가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 또 여자들이 대부분 이런 목이랑 귀가 예민하기 때문에 순간적으로 간지러워하면서 어떻게 좀 느낀단 말이야. 아, 약간 이렇게 되잖아. 이럴 때 뭐야? 어, 알았어. 확인했어. 하면서 장난을 칠 수도 있다고. 오늘은 여자가 미치는 스킨십 세 가지에 대해서 이렇게 디테일한 예시와 함께 알아봤어. 더 배우고 싶은 친구들 있잖아. 그런 친구들 이제 카페 링크 걸어둘 테니까 넘어와서 무료 칼럼 읽으면서 공부해 보도록 하자. 이상.